시온 찬양대 그리고 앙상블 귀한 찬양 감사합니다. 늘 수고하는 우리 EDL 찬양단도 치하를 드립니다. 온 나라가 혼란에 빠진 채 여러 날 보내는 가운데 있습니다. 국정을 책임지는 최고위직 대통령이 본인이 저지른 큰 잘못으로 인해서 지도력이 흔들리니까 혼란은 걷잡을 수가 없습니다. 두 번에 걸친 사과 성명에도 불구하고 사태가 쉽게 가라앉을 것 같아 보이지를 않습니다. 어제 광화문 광장을 비롯해서 전국에서 대규모 시위가 벌어졌다는 뉴스입니다. 시위에서 터져나오는 소리가 퇴진이고 하야입니다. 사과문에 담긴 내용이 민심을 가라앉히기에 미흡했다는 증거가 될 겁니다. 그러나 더 큰 문제는 대통령이 지금까지 보였던 국정 운영 태도 때문일 겁니다. 소통을 요구하는 소리가 도처에서 얼마나 그동안 크고 많았습니까? 그런데도 일방적으로 무시하고 누르는 것으로 일관했던 것이 문제가 되는 거지요. 여론이 빗발쳐도 나는 그런 소리에 개의치 않겠다, 오불관언의 오만함을 보였던 것이 사실입니다. 그런데 그런 이해할 수 없었던 태도의 이유가 이번에 백일하에 밝혀진 셈입니다. 한마디로 온 국민들로 하여금 지금까지 자기들이 이런 세력에 의해서 농락당해 왔다고 여기게 만들었으니까 사과를 해도 믿지를 못하겠다는 겁니다. 게다가 미래를 잃어버리고 좌절한 국민들이기 때문에 터져나온 분노가 가라앉히기 쉽지 않아 보입니다. 그런데 이런 시점에서 대통령에 대한 각계의 반응으로 나오는 말들이 상황인식이라고 하는 말입니다. 지금 어떤 상황인지 그 상황을 제대로 인식하지 못하고 있는 것 같다는 거죠. 자기가 저지른 일이 도대체 어떤 의미를 지닌 일인지, 그리고 그 일들에 대해서 국민들이 품고 있는 분노가 어느 수준인지를 제대로 깨닫고 있지 못한 것 같다 하는 염려입니다. 그런 상태에서 사과를 한다고 하고 있으니까 받는 쪽에서는 일단 소나기를 피하고 보자는 거로구나, 그런 식으로 여기는 것 같습니다. 국민의 한 사람으로 이 모든 과정을 지켜보면 답답하기 짝이 없습니다. 대통령 본인의 상황 인식도 그렇지만 아니 그 주변에 이렇게 사람이 없나 싶어서입니다. 절대 군주인 왕이 다스리던 시대에도 극히 소수의 포악한 왕을 제외하고는 왕이 자기 마음대로 국정을 주무를 수 없었습니다. 반드시 신하들과 소통을 해야 됐습니다. 그 소통이 막히면 신하들이 죽기를 각오하고 상소를 올리기 때문이지요. 때로는 대궐 문 앞에 도끼를 가져다 놓고 자기들을 그것으로 찍어 죽이라고 협박 아닌 협박을 해서 왕을 말렸습니다. 그런 신하들이 있었던 시대에는 지금처럼 백성들까지 나서서 거리에서 촛불을 들어야 될 이유가 없었던 겁니다.
그런데 지금은 어떻습니까? 그 많은 유능하다고 하는 관료, 또 능력 있다는 정치가들이 자기 한 몸 추스리기에 정신이 없어 보입니다. 제대로 가야 된다고 주장을 했다가 찍혀나가는 이들도 간혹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런 일이 생기면 주변 사람들이 더 제 몸을 사리니까 결과가 이렇게 되고 말았다는 거죠. 사태가 터지니까 자기는 최순실 모른다고 발뺌하는 이들만 주변에 가득합니다. 이 정도로 커질 일이라면 웬만큼 전국을 움직이는 자리에 있던 사람들은 다 알고 있어야 당연한 것 아닙니까? 그러니 모른다는 게 얼마나 새빨간 거짓말인지 누구라도 알 수 있지요. 게다가 날마다 새로운 사건을 까발리는 언론은 어떻습니까? 언론의 사명이 숨겨진 비리들을 밝혀내서 힘 있는 권력자들로 하여금 이런 일을 꾀하지 못하도록 하는 것 아닙니까? 몰랐다고 그래도 큰 문제고, 알면서도 두려워서 눈 감고 있었다면 더 큰 문제입니다. 그런데 대통령의 힘이 빠지는 것 같으니까 이제야 벌떼같이 들고 일어나는 형국입니다. 이제라도 이렇게 해주니까 다행이라고 할 수 있을지는 모르지만 그동안 자기들의 사명을 제대로 감당하지 못했다는 진한 뉘우침이 있고 없고는 분명히 큰 차이가 있어 보입니다. 그러므로 지금의 이 국가적인 위기는 어느 한 사람의 문제라기보다는 이 시대의 문제입니다. 우리들의 삶이 그동안 무엇을 추구하고 살고 있었느냐의 문제라는 말입니다. 우리가 지니고 있고 추구하면서 살아가고 있는 가치관이 안고 있는 심각한 문제가 드러나고 있는 겁니다. 이 시점에서 안타까운 문제는 대통령의 하야나 퇴진이 사실 말하기만 쉽다는 거죠. 분노를 안고 거리에 나온 국민들 입장에서는 그 길밖에 길이 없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심지어 어떤 글을 보니까 지금 상황에서 하야나 퇴진을 외치는 일에 동참하지 않으면 국민도 아니다, 그런 식으로 말하는 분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정말 그런 사태가 온다면 나라가 얼마나 혼란에 빠지겠습니까? 제일 먼저 고려해야 될 것이 대통령은 국민 다수의 지지를 받아서 당선된 사람이라고 하는 겁니다. 물론 그때 대통령에게 지지를 보낸 국민들이 자기는 그럴 줄 몰랐다는 것이고 지금은 그런 지지를 철회한다고 할 수 있지요. 지지도 5% 역대 최악의 지지율이 그 증거입니다. 그러나 사실 대통령의 개인 신상에 관한 의구심은 그가 후보였을 때부터 꾸준히 제기되어 온 일들입니다. 그걸 모르고 지지했다면 무책임한 국민이고, 알면서도 설마 그렇게까지 하고 지지를 한 사람이라면 자기의 선택에 대해서 공동의 책임을 져야 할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무조건 대통령만 욕할 수는 없는 거라는 거죠. 또 이런 수준에서 지금 하야나 퇴진이 이루어진다 생각해 보세요.
제대로 된 검증을 할 시간도 없이 누군가 다른 한 사람을 또 급하게 뽑아야 될 겁니다. 그러면 뽑아야 될 그 사람은 어쩔 수 없이 지금까지 두루 얘기가 나왔던 정치가들 중에 어느 한 사람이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들의 그동안의 경험이 뭡니까? 일꾼답다 그런 얘기를 듣는 사람을 인사청문회에 세워놓으면 나오는 얘기들이 어떤 것들이었는지 잘 알지 않습니까? 게다가 우리나라 대통령 중심제는 대통령에게 지나치게 막강한 권한이 집중되어 있는 제도다 하는 것이 지금까지의 평가입니다. 그런데 제대로 된 검증 절차도 없이 급하게 뽑힌 그 사람에게 막강한 권한을 다시 맡겨야 되는 겁니다. 이번에는 괜찮으리라 그런 보장을 어떻게 할 수 있습니까? 이런저런 일들을 생각해 보면 정말 답이 없어 보입니다. 우선은 검찰이라도 상황 인식을 제대로 해서 이미 시작된 수사를 엄정하게 진행해야 됩니다. 대통령에 대한 수사도 그렇게 해야 됩니다. 특검 얘기도 나오는데 국가와 국민을 먼저 생각하면서 당리당략 얽매이지 말고 엄격하게 실상을 밝히고 책임을 물어야 됩니다. 지금까지와는 다른 모습으로 일을 풀어나가야 거기서 비로소 길이 조금씩 보이기 시작할 겁니다. 그리고 지금이라도 문제의 중심에 서 있는 대통령이 마음의 결단을 내려야 됩니다. 더 진솔하고 더 엄격하게 자신을 쳐서 국민들 앞에 서서 사죄하면서 국민들의 용서를 구해야 됩니다. 그리고 진실한 마음으로 국가의 장래를 함께 걱정하며 설득해야 됩니다. 그런 기도의 제목으로 기도하면서 이번 일을 통한 한 가지 기대를 갖게 됩니다. 외신들까지도 이 문제를 연일 다루고 있다고 그러니까 창피하고 부끄럽지요. 그러나 이 기가 막힌 상황을 우리가 슬기롭게 잘 극복해 낼 수만 있다면 우리는 이번 일을 기회로 이 나라 민주주의의 큰 발전을 또 한 번 이루어 나갈 수 있을 것이고, 또 우리 개개인의 삶에서도 건강한 가치관을 새롭게 세워서 붙들고 살게 될 수 있으리라, 그런 기대입니다. 그래서 흔들리며 피는 꽃이라는 그런 도종환 시인의 시가 떠올랐습니다. 흔들리지 않고 피는 꽃이 어디 있으리야. 이 세상 그 어떤 아름다운 꽃들도 다 흔들리면서 피었나니, 흔들리면서 줄기를 곧게 세웠나니, 흔들리지 않고 가는 사랑이 어디 있으리야. 젖지 않고 피는 꽃이 어디 있으리야. 이 세상 그 어떤 빛나는 꽃들도 다 젖으며 젖으며 피었나니, 바람과 비에 젖으며 꽃잎 따뜻하게 피웠나니, 젖지 않고 가는 삶이 어디 있으랴.
그런데 오늘의 문제는 흔들리더라도 또 졌더라도 갈 길이 보이기만 하면 좋을 것 같은데 지금으로서는 그 길이 잘 보이지 않는다는 겁니다. 문제를 풀어가야 될 당사자들은 아직도 상황 인식이 잘 안 되어 있는 것 같아 보이고, 그런 중에 입 달린 사람들은 다 한마디씩 떠들지만 그 말들이 시원한 해결책처럼 보이지 못한다는 게 문제입니다. 그래서 더 답답하고 그래서 더 안타깝습니다. 안타까운 마음으로 나라를 위해서 기도할 때 오늘 본문 말씀이 다가왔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공관복음서에 실려있는 소묵시록 중에 일부입니다. 5절부터 19절까지 읽었지만 사실은 36절까지가 그 소묵시록 부분입니다. 이 본문과 유사한 평행 본문이 마태복음 24장 그리고 마가복음 13장입니다. 그 모든 복음서에서 이 말씀은 성전 파괴에 대한 예언으로부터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예수님 당시의 성전은 역사상 세 번째 성전이요 마지막 성전입니다. 첫 성전은 솔로몬 성전이고 두 번째 성전은 바벨론 포로에서 귀환한 뒤에 세운 스룹바벨 성전입니다. 세 번째 성전을 헤롯 성전이라고 그럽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바로 그 성전이지요. 오늘 본문이 시작되는 5절 말씀 보십시오. 어떤 사람들이 성전을 가리켜 그 아름다운 돌과 헌물로 꾸민 것을 말하며, 요한복음 2장 20절 말씀을 보면 이 성전은 46년에 걸쳐서 지은 건물입니다. 헤롯은 로마 정부로부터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워진 인물인데 에돔 사람입니다. 이런 자기의 출신 성분 때문에 유대인의 환심을 사려고 하는 마음으로 힘을 다해서 성전을 지었습니다. 화려하고 웅장하기로 소문이 난 건물이었습니다. 사람들이 그 화려하고 웅장한 모습에 감탄했다는 거지요. 그 소리 들으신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6절입니다. 너희 보는 이것들이 날이 이르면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려지리라. 이 엄청난 건물이 파괴되어서 완전히 무너지리라는 거예요. 그러자 사람들이 묻습니다. 7절입니다. 선생님이요, 그러면 어느 때에 이런 일이 있겠사오며 이런 일이 일어나려 할 때 무슨 징조가 있사오리이까? 그 시기와 그런 일이 있기 전에 나타날 징조가 있겠느냐 하는 질문입니다. 그들의 질문에 대한 주님의 대답입니다. 주님은 먼저 때와 징조에 대한 말씀을 하시기 전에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하십니다. 이 일과 관련해서 거짓 선지자들이 준동하게 될 것이기 때문이라고 하시는 겁니다. 그들은 때가 가까이 왔다고 외칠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들의 외침에 사람들이 왜 미혹을 당하겠습니까? 난리와 소요의 소문들 때문입니다. 그런 상황에서 거짓 선지자들이 이제 때가 왔다 그렇게 외쳐대니까 두려운 마음에 미혹을 받게 되는 거지요. 그러나 주님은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9절입니다. 이 일이 먼저 있어야 하되 끝은 곧 되지 아니하리라.
이와 관련된 주님의 말씀이 계속됩니다. 징조에 관한 말씀입니다. 10절 11절입니다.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곳곳에 큰 지진과 기근과 전염병이 있겠고 또 무서운 일과 하늘로부터 큰 징조들이 있으리라. 주님의 이 말씀을 받으면서 어쩌면 그렇게 지금 우리의 시대를 그대로 묘사하고 계시는가 싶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북핵 위기와 사드 배치 문제로 온 나라가 얼마나 시끄러웠습니까? 사실은 온 나라만이 아니지요. 미국을 포함해서 중국, 일본, 러시아까지 나서지 않았습니까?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하신 말씀 그대로 아닙니까? 거기다가 곳곳에 큰 지진과 기근과 전염병이 있겠고 하신 말씀이 어떻습니까? 경주 지진, 메르스 같은 전염병처럼 평소에 거의 경험해보지 못한 일들로 계속 나라가 뒤숭숭하지 않았습니까? 또 있습니다. 해운회사가 시끄럽더니 삼성 갤럭시 7, 현대자동차 리콜 같은 경제 위기 상황도 예사롭지가 않습니다. 그야말로 기근의 현상들이지요. 무서운 일도 있었습니다. 세월호 사건 같은 일들 아닙니까? 빤히 보이는 육지 바로 앞바다에서 사람들이 지켜보는 가운데 수백 명 어린아이들이 떼죽음을 당했는데도 아직도 진상이 파악되지 않고 있으니 무서운 일 아닙니까? 이런 일들이 있으리라고 하셨는데 그 말씀 그대로 이 땅에 징조가 나타난 겁니다. 이어지는 12절 13절 말씀 보세요. 이 모든 일 전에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손을 대어 박해하며 회당과 옥에 넘겨주며 임금들과 집권자들 앞에 끌어가려니와 이 일이 도리어 너희에게 증거가 되리라. 교회와 성도들이 세상에서 어려움 받게 될 것이다 하는 겁니다. 지금 그런 부정적인 현상들이 한껏 고조되어 있지 않습니까? 물론 교회와 성도들의 잘못 때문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런 잘못들이 원인이 되었다 할지라도 이렇게 도매금으로 매도되는 현상은 자연스럽게만 볼 수 있는 일은 아닙니다. 그런데 13절 말씀의 끝부분 다시 보세요. 이 일이 도리어 너희에게 증거가 되리라 그러셨는데 성경 본문을 보면 그 증거라고 하는 단어 앞에 나나주 1번을 보라 그렇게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나나주를 보면 또는 증거의 기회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런 말이지요. 이 일이 도리어 증거의 기회가 되리라. 이 일이 도리어 증거의 기회가 될 것이기 때문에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14절 15절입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변명할 것을 미리 궁리하지 않도록 명심하라. 내가 너희의 모든 대적이 능히 대항하거나 변박할 수 없는 구변과 지혜를 너희에게 주리라.
우리가 부딪히게 될 이 상황은 단순한 상황이 아닙니다. 16절 17절 말씀 보세요. 심지어 부모와 형제와 친척과 벗이 너희를 넘겨주어 너희 중에 몇을 죽이게 하겠고 또 너희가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나. 여러분, 그러니 이 상황을 그림으로 그려보면 얼마나 끔찍하고 위험한 상황입니까? 그런 상황 속에서도 변명할 걸 미리 궁리하지 말라고 그러십니다. 대적들이 능히 대항하거나 변박할 수 없는 구변과 지혜를 주님께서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 말씀을 바르게 이해하기 위해서 유심히 봐야 할 말씀이 이어지는 18절 19절입니다. 너희 머리털 하나도 상하지 아니하리라. 너희의 인내로 너희 영혼을 얻으리라. 이 말씀은 앞뒤가 맞지 않는 말씀처럼 생각됩니다. 왜냐하면 그 앞에 17절 말씀을 통해서 무서운 핍박 때문에 너희 중에 몇을 죽이게 하겠다고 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죽는 사람까지도 생기는데 머리털 하나도 상하지 아니하리라 하시니 앞뒤가 맞지 않아 보이지 않습니까? 그러나 우리는 압니다. 진정한 생명은 단지 육체에만 머물러 있지 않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10장 26절에서 28절 말씀입니다. 그런즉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감추인 것이 드러나지 않을 것이 없고 숨은 것이 알려지지 않을 것이 없느니라. 내가 너희에게 어두운 데서 이르는 것을 광명한 데서 말하며 너희가 귓속말로 듣는 것을 집 위에서 전파하라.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이를 두려워하라. 이 말씀을 통해서 오늘 말씀을 바라보면 이게 무슨 말씀을 하시는지 알 수 있지요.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소묵시록이라고 하는 이름이 붙어있는 주님의 말씀은 36절까지 계속되고 있습니다. 특히 이런 혼란한 시대에 믿음의 사람들이 취한 태도를 주님은 말씀의 마지막 부분에서 강조하고 계십니다. 34절에서 36절의 말씀입니다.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그렇지 않으면 방탕함과 술 취함과 생활의 염려로 마음이 둔하여지고 뜻밖의 그날이 덫과 같이 너희에게 임하리라. 이날은 온 지구상에 거하는 모든 사람에게 임하리라. 이러므로 너희는 장차 올 이 모든 일을 능히 피하고 인자 앞에 서도록 항상 기도하며 깨어 있으라 하시니라. 이런 시대에 우리를 향해서 스스로 조심해야 된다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스스로 조심한다는 게 뭡니까? 방탕함과 술 취함과 생활의 염려로 마음이 둔해지는 것, 이것은 덫과 같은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덫이라고 하는 사실을 알면 누가 거기 걸려들겠습니까?
덫이 아닌 것처럼 교묘하게 위장이 되어 있으니까 발견하기가 어려워서 걸리게 되는 것이지요. 그래서 조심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야만 위험에서 벗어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등장하는 조심이라고 하는 말은 단순히 사전의 설명대로 잘못이나 실수가 없도록 신경을 써서 가능한 게 아닙니다. 덫이 덫이라고 하는 사실을 깨닫는, 볼 수 있는 눈이 열려져야만 가능한 조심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말씀하시는 겁니다. 항상 기도하고 깨어 있으라. 오늘 말씀의 제목을 제가 난리와 소요의 소문을 들을 때 이렇게 정했습니다. 본문 9절 말씀에서 주님께서 하신 말씀을 그대로 옮긴 겁니다. 난리와 소요의 소문이 전해지는 이런 상황에 처했을 때 주님은 두려워하지 말라고 그러셨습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사람들은 이제 세상이 끝났다 그렇게 생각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이 일이 먼저 있어야 하되 끝은 곧 되지 아니하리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끝은 곧 되지 아니하리라. 이 말씀은 절망하기에는 이르다는 말씀이기도 하지만 또 다른 의미에서는 우리의 믿음의 사람들에게는 아직도 가야 할 길이 남아있다, 그런 말씀이기도 한 겁니다. 우리는 우리가 걸어가야 할 남아있는 그 길을 제대로 잘 가야 됩니다. 그러려면 스스로 조심해서 길에 깔려있는 덫을 피해갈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게 하려면 항상 기도하고 깨어있는 방법 외에는 없다고 하시는 겁니다. 난리와 소요의 소문을 들을 때 사람들은 아니 지금이 기도할 때냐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용감하게 물어야 됩니다. 그러면 이 난리와 소요의 소문을 들으면서 지금 어디로 움직여야 길이 열리겠는지를 아느냐고 말이지요. 곳곳에 덫이 숨겨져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과연 누가 바른 길, 생명의 길을 알고 있는 겁니까? 유명한 영성가 토머스 머튼은 세상과 완전히 격리되어 있는 봉쇄 수도회, 트라피스트 수도회의 수사였습니다. 세상이 여러 가지 일들로 혼돈 가운데 빠져서 신음할 때 그는 그 혼돈된 세상과 완전히 격리되어 살고 있었습니다. 그런 믿음의 태도를 비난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런 비난에 대한 그의 대답을 모아놓은 책이 통회하는 방관자의 생각이라고 하는 그의 단상집에 담겨 있습니다.
그 책에서 그는 이런 말을 하고 있습니다. 한 사람의 고독은 세상과 하나님께 속해 있다. 고독만이 해야 할 특별한 일이 있다. 곧 세상이 필요로 하는 깨달음을 깊게 하고 소외와 싸우는 것이다. 진정한 고독은 세상이 필요로 하는 것을 깊이 깨닫는 것이지 세상을 멀리하는 것이 아니다. 또 이런 말도 남겼습니다. 근본적 허위는 우리만이 온전히 진실에 전념하고 있다는 거짓말이요, 정직하면서도 동시에 배타적인 방식으로 진실에 전념할 수 있다는 거짓말이다. 다시 말해 우리의 적이 모든 과오를 독차지하듯이 우리가 모든 진실을 독차지하고 있다는 거짓말이다. 상대방을 비난하는 사람은 먼저 자신이 상대방의 선을 인식하고 사랑한다는 것을 상대방에게 확신시켜야 된다. 그렇지 않으면 아무도 상대방의 잘못을 상대방에게 보여줄 수 없다. 사랑, 오로지 사랑. 자기의 기만과 죄 안에서 실제로 기만당하고 있는 같은 처지에 있는 인간에 대한 사랑만이 진실을 향한 문을 열 수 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수많은 사람들이 나라를 걱정하며 거리로 나가고 있는 지금 우리는 난리와 소요의 소문을 들으면서 새벽마다 기도의 자리를 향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지금은 행동해야 될 때라고 외치는 시간, 우리는 침묵하며 기도하고 있습니다. 기도의 힘, 당신의 자녀들의 기도에 응답하셔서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일어나 역사하셔야만 길이 열린다. 그렇게 믿기 때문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지금 온 나라가 무슨 말로도 담아낼 수 없는 분노와 절망에 빠져 있습니다. 더구나 어디로 가야 이 상황에서 빠져나갈 수 있을지를 모르는 답답함에 방황하고 있습니다. 그 답답함 때문에 수많은 백성들이 거리를 향해 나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난리와 소요의 소문을 들을 때는 항상 기도하며 깨어 있어야 한다 하신 그 말씀을 믿음으로 붙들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는 가운데 곳곳에 깔려있는 덫을 보고 피할 수 있게 하시고, 이끄시는 생명의 길, 구원의 길을 보고 그 길 향해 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는 가운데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친히 일어나 역사하시는 장면을 목도하며 찬양할 수 있게 해 주시옵소서. 어리석고 미련한 저희들을 생명의 길로 인도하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우리.